자, 오늘은 감찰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4절 다 같이 시작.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쳐다봤는데 예수님의 눈이 불꽃같이 이글이글 탄다 이 말입니다. 옛날에 우리 교회에 기도할 때 우리 백성조 집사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게 이제 불이 세게 타면 불이 시퍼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퍼렇게 우리를 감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에 너무 은혜를 받으면 주님이 너무 우리를 간섭하시고 내 죄를 정하시고 쳐다보시고 날마다 나를 정죄하시는 그런 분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 한 분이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청년 때 만났는데 항상 저녁에 누워서 이렇게 이불을 덮고 있으면 천장에 구멍을 뚫고 하나님이 나를 감찰하면서 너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노 하면서 매일 그렇게 감시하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우리를 감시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지켜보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시록 2장 23절 다 같이 시작. 나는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뜻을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아요. <clears throat> 오늘 무슨 화장품을 덜 발랐네 덜 발랐네 이런 걸 주님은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뜻과 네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고 마음의 뜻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마음의 생각과 뜻을 <clears throat> 늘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공의로 심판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계시록 1장 15절 다 같이 시작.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빛난 주석 같다 했는데 이 주석은 은백색의 하나의 금속이죠. 굉장히 잘 세련되고 다듬어진 금속. 주님의 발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자기 눈에 그렇게 보였다는 겁니다. 이 주물과 주석 같은 이 발로서 심판하시는 주님이심을 하나의 예표적으로 드러낸 것입니다. 발로 밟아버리잖아요. 계시록 19장 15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그의 입에서 예리한 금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여러분, 우리가 포도주 틀을 밟는다 이 말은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스라엘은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큰 통에다가 큰 이렇게 와꾸에다가 포도를 넣습니다. 포도를 넣어놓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밟아요. 밟으면 거기에다 구멍을 내가지고 호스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서 밟히는 대로 포도주가 흘러내려가요. 마치 심판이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발로 밟는 포도를 밟는 것 같이 하나님은 그렇게 발로 밟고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입니다. 다음, 불가항력적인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5절 다 같이 시작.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많은 물소리 같으며. 에스겔 43장 2절입니다. 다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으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동쪽으로부터 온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동쪽. 첫째는 인간이 쫓겨날 때 창세기 3장 24절에 보니까 동쪽으로 쫓겨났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동쪽에는 뭐가 뜹니까? 해가 뜹니다. 시편 84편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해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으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이 샥 밀려온다는 것은 이게 하나의 상징적이에요. 동쪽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동쪽에는 해가 뜨지 않습니까? 해에 근원 되신 하나님이 그 해로부터 하나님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음성이 쫙 들리는데 하나님의 그 음성이 많은 물소리, 파도가 밀려오면 샥 하고 밀려오잖아요. 이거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그 권세를 나타내는 겁니다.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권세가 동쪽으로 또 와가지고 우리 인간을 회복시킨다는. 그러니까 동쪽으로부터 쫓겨났기 때문에 동쪽으로부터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그 성전의 문은 무슨 쪽으로 나 있습니까? 동쪽으로 나 있는 거예요. 동쪽으로 사람이 들어가서 동쪽으로 들어가서 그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 동쪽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동쪽으로부터 해에 근원 대신 우리 예수님의 의의 태양 되니까 예수님의 그 은혜를 덧입고 우리가 성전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불가항력적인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다. 하나님의 권세는 어떤 것도 어떤 권세도 하나님의 권세 앞에 도전할 수 없는 그런 불가항력적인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주의 종들을 붙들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계시록 1장 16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오른손에 일곱 별을 딱 붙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별이 뭔지 한번 봅시다. 별이 계시록 1장 20절 다 같이 시작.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교회의 사자가 이게 앵글로 해가지고 천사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일곱 별을 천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천사들을 통해서 주의 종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천사들이 하나님의 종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 교회의 사자라는 것은 아시아 일곱 교회에 있는 목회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목사들을 누가 붙들고 있다고요? 예수님이 권능의 오른손으로 붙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2장 1절 다 같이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들고, 일곱 별을 붙들고, 그리고 일곱 사자, 일곱 주의 종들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심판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6절 다 같이 시작. 그의 입에서 좌우에 널신 금이 나오고, 백보좌 심판을 하시는 분이 이 땅의 심판은 성부 하나님이 안 한다고 그랬죠. 그죠? 누가 한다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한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모든 심판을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위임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입에서 나오는 날선 금으로 이 땅을 심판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금이라는 것은 하나의 비유적이에요. 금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1장 11장 4절 다 같이 시작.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그러니까 입에서 검, 입에서 나오는 막대기, 입에서 나오는 기운, 이런 것으로 표현된 것인데, 이것은 하나의 하나님의 이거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막대기도 말씀이고 기운도 말씀입니다. 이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후서 2장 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입의 기운, 입의 기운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으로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이 불법한 자가 누굽니까? 바로 불법한 자가 바로 적그리스도죠. 말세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리라. 적그리스도가 언제 나타나느냐 하면 환란에 들어가잖아요. 전 3년 반. 전 3년 반 나타나면 바로 휴거가 있다고 그랬죠. 전 3년 반 끝나고 나면 휴거가 있습니다. 휴거 끝나고 나면 바로 누가 나타난다고요? 즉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몇 년 동안 땅을 지배한다고 그랬습니까? 3년 반 동안 지배하는데 휴거된 이 성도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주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강림하여 저 그리스도를 다 패버린다 이 말입니다. 저 그리스도를 없애버린다 이 말이에요. 없애버리고 이 땅에는 무슨 왕국? 천년왕국으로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런 말이에요. 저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 말을 알아보기 쉽게끔 이 그림을 그린 겁니다. 계시록 19장 15절 다 같이 시작. 그의 입에서 예리한 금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금이 뭐라고 그랬죠? 말씀. 말씀으로 이 만국을 다 친다 이 말이죠. 심판한다 이 말이죠. 해와 같이 빛나는 영광을 나타내는 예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6절 다 같이 시작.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예수님의 얼굴을 봤는데 예수님의 얼굴이 해처럼 빛나는 거예요. 해처럼 빛나는. 마태복음 17장 2절에 보니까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변화산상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뭐같이 빛나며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면 이렇게 됩니다. 해같이 빛나는 거예요. 찬란한 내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하시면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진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는 우리가 늙고 병들고 이렇게 살아가지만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는 우리가 다시 주님과 같이 주님만 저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나타날 때 예수님하고 누구누구 나타났습니까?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나타났잖아요. 그들이 다 해같이 빛나고 옷도 빛같이 희어졌잖아요. 그렇게 천사들도 빛난 흰옷을 입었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천국에 들어가면 빛난 흰옷을 입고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계시록 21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이 성은 무슨 성이죠? 새 예루살렘 성. 이 땅에 앉아 천년왕국이 시작될 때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랬잖아요. 그 새 예루살렘 성 안은 해나 달이 없다고 그랬어요. 해나 달이 빛이 없고 그 새 예루살렘 성의 중앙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 보좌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되어져서 환하게 비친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정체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역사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이시. 예수님은 역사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7절 다 같이 시작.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마지막. 예수님은 처음이요 항상 처음이요 마지막 하면 예수님이십니다. 시작과 끝이 되시는 예수. 역사의 시작과 역사의 끝이 되시는 예수님. 계시록 1장 8절 다 같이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나는 알파라는 말은 헬라어로 시작이고 오메가라는 말은 헬라어로 끝이라는 말입니다. 시작과 끝이다. 이제도 있었고 있고 전에도 내가 존재하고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장차 온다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재림하여 온다 이 말이에요. 재림하여 올 자요. 나는 전능한 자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그랬어요. 누가 우리 예수님을 피조물이라고 이리 이야기합니까? 누가 여호와 증인에서 그러죠. 이런 예수님이신데 예수님 스스로가 나는 전능한 자다. 전능한 자로 천사들이 전능한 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피조물이 전능한 자라고 이야기, 전능한 자는 하나님밖에 전능한 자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곧 하나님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계시록 22장 13절 다 같이 시작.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누가 피조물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세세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8절 다 같이 시작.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전에 죽었다 말은 십자가에서 죽었던 내 몸이다 이 말이죠. 그죠? 그러나 이제 세세토록 살아, 세세토록이라 말은 끝이 없는 무궁한 이런 뜻입니다. 무궁토록 살아, 영원히 이런 뜻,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같이 살 줄 믿습니다. 그날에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예, 천국에서 만납시다. 계시록 4장 10절 다 같이 시작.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들. 이 보좌는 하나님의 보좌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자, 성부 하나님은 지금 보좌에 앉아 계시고 성부 하나님의 품 안에 예수님이 앉아 계시니까 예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보좌에 앉아 계신 이가 누구냐면 지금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영원한 자기의 관을 24 장로들, 우리는 이 영광을 쓸 자격이 없습니다. 이 영광의 관은 누구만이 쓸 자격이 있다?
예수님 당신만이 쓸 자격이 있습니다. 그 간을 던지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그런 퍼포먼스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계시록 1장 18절 다 같이 시작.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존재가 과거에는 누구였습니까? 마귀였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난 다음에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예수님이 빼앗았죠. 여기 창세기 22장 17절 다 같이 시작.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 대적의 성문이라는 것은, 이 성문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 성을 말합니다. 이게 성이잖아요. 여기 문이 있는데 이 문 이름이, 이 성문 이름이 사망과 음부, 음부는 지옥 아닙니까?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예수님 오기 전에는 누가 가지고 있었나요? 마귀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귀가 딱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부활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에게 불법을 저질렀던 마귀에게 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빼앗았습니다. 빼앗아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주님이 막아버리고 이제부터 이쪽으로 가는 우리를 건져서 천국으로, 천국의 문을 열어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대적의 성문, 이 문이잖아요. 이 대적이 가지고 대적의 마귀의 성문의 열쇠를 차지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부활하여 예수님이 차지했다 이 말입니다. 내 씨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씨를 말하거든요. 이 아브라함의 씨는 예수님을 두고 한 말입니다. 예수님을 두고 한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3장 16절 다 같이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곧 그리스도라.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 여럿을 가리켜서 아브라함아, 네 자손을 통해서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고 복의 근원이 되고 모든 너 사람들에게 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네 씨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 씨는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자손을 말하죠. 아브라함의 자손은 누구라고 그랬죠? 예, 여럿을 가리켜서 자손이 다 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 한 분을 가리켜서 자손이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복이 이제 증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면 되겠죠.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면 모든 사람이 다 누구의 자손이 된다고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줄 믿습니다.
계시의 기록에 대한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지금 내가 본 것이 뭡니까? 내가 본 것이 지금 계시록 1장과 4장, 5장까지의 환상을 말합니다. 1장과 4장, 5장에 나오는 것을 지금 내가 본 것, 내가 본 것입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본 것입니다. 본 것이고 지금 있는 일은 뭡니까? 지금 있는 일은 방금 이야기했던 2장과 3장을 말합니다. 이제 있는 일은 계시록 2장과 3장의 일곱 교회의 현상을 말합니다. 그리고 장차 될 일은 뭡니까? 계시록 6장부터 해가지고 22장까지 장차 될 일입니다. 미래에 이루어질 일. 자, 오늘 여기까지 해가지고 계시록 1장을 마치도록 하고 다음 주에는 2장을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